안녕하세요. 카운셀러 네온 김용민입니다. 어, 우선 긴 공백 기간 동안 기다려주신 엔젤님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이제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 저는 오프라인 상담을 일단은 주로 했고, 이제 출장 상담도 했는데, 긴 공백 기간 동안 내담자분들과 심리상담도 했습니다. 어, 심리상담자분들은 이제 내담자분들은 이렇게, 어, 상담 일지라는 것을 이제 같이 이제 적고, 어, 그리고 이제 문서화하는 작업도 함께 병행했습니다. 개별 상담 일지를 정리를 하고 이제 쭉 훑어보면서, 어, 우리 엔젤님들과 저의 이제, 어, 온라인 상담이 아니라 대면 상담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영상을 다시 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사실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대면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혹시 방송을 하면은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위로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생각이었는데, 사실 이제 편집 부분도 그리고 너무 뻔한 이야기, 누구나 이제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잖아요. 어, 너 행복해, 너 할 수 있어, 너 이제 행복할 수 있어, 이런 뻔한 이야기를, 어, 대면 상담이 아닌 온라인으로 이렇게 해봤자 저는 이게 콘텐츠의 한계라고 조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행복이나 치유가 과연 이렇게 전달될 수 있을지, 있을까라는 이제 의문점에서 방송을 조금 멈췄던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 저의 색을 입혀, 어, 엔젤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방송을 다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잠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어릴 때 골목길이 굉장히 싫었어요. 그 골목길이 싫었던 이유가 그 전봇대 밑이나 아니면 그때 당시만 해도 일 층, 이 층 하는 막 단독주택이 되게 많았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때 막 대문, 큰 대문 옆에 막 혹은 대문 앞에 막 그러니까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게 너무 무섭고 너무 싫어서 막 큰 소리로 막 노래를 부르거나 아니면 눈을 감고 달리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집까지 갔던 기억이 나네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눈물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이렇게 눈에 보이는 형체들에 대해서 부정하려고 너무 많이 애를 썼고 하늘을 굉장히 많이 원망했어요.
그리고 댓글 중에 이제, 어, 초등학교 그때 당시에 이런 걸 보면은 막 놀림을 당하지 않았냐, 뭐 왕따를 당하지 않았냐. 저는 이제 국민학교를, 어, 나왔거든요. 근데 뭐 이제 제가 졸업할 당시에는 초등학교라고 이제 명명이 바뀌, 바뀐 시기예요, 그때가. 어, 근데 놀림을 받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뭐 이제 전설의 고향, 아니면 이야기 속으로, 혹은 토요미스테리 극장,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프로그램이 방영할 때라서, 어, 오히려 저를 조금 신기하게 봐주고, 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에피소드가 너무 많아요. 어, 뭐 이제 영혼에 대한 에피소드도 굉장히 많고, 어, 되게, 어, 컨텐츠로 하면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혼자 하기에 너무 재미가 없어. 그래서 이제 뭐 다양한 컨텐츠로 제가 이제 다시 한번 그거는 이야기 보따리를, 어, 풀 수 있는 그런 뭐 콜라보라든가 뭐 그럴 때 그런 계기가 생긴다면 조금 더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어릴 때부터 저는 조금 남들하고 다른 삶을 조금 산 것 같기는 해요. 음, 뭐 나름 신비로운 경험도 많이 했고, 어, 그리고 남들이 오, 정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라고 하는 일들도 많이 겪었고, 어, 근데 제일 저한테 많이 이제 큰 경험이라고 해야 되나? 큰 아픔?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어, 저는 죽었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일 날, 어, 저는 뇌출혈이었어요. 지주막하 출혈이라고도 하는 뇌출혈에 이제 뇌출혈이 왔죠. 뇌출혈이 와서 십일월 삼일 날 입원을 해서 응급수술을 받고 십일월 이십삼일 날, 어, 퇴원을 했어요. 어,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까지의 기억이, 어, 전혀 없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왜 제가, 어, 원래 뇌출혈 수술을 하면 그때 당시에 저는 삼 일 날 입원해서 수술을 받고 그 다음 주에 이제 퇴원을 하기로 했어요. 했는데 제가 이제 심장과 폐에 물이 차서 깨어나지를 못했던 거예요. 코마 상태로 이제 된 거죠. 그러니까 산소호흡기가 없으면 제가 이제 혼자 자가호흡을 못하는 부분이라서, 어, 결론적으로는 저는 죽었었죠. 음, 혼수 상태. 어, 그래서 이제 중환자실에 약 이, 삼 주 동안 그렇게 있었는데, 어, 사실 이 이야기를 하면은 뭐 간, 종교적인 색채가 조금 있어서 간증이니 뭐니 이제 진행이 돼버리는데, 그런 거를 조금 배제하고, 어, 저는 계속 깨어 있었거든요. 저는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거는 굉장히 조금 많은 부분이 있긴 한데, 제가 방송으로는 사실 이게 종교적인 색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말씀은 다 못 드리지만 저는 분명 깨어 있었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놀라운 일은 바로 제가 깨어나고 나서 이, 삼 일 동안의 기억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제가, 어, 깨어나고 나서도 제가 저인지를 인지를 못했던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기억상실증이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삼 일 전에 이미 부모님은 저보고 깨어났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어, 부모님한테 막 알 수 없는 행동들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막 그런 행동을 보였대요. 근데 이제 친척분들이 오셔서 저, 저, 제 손을 잡았는데 저는 이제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이제 보여서, 어, 할아버지가 저한테 이렇게 저한테 해주는 말이 있었거든요. 괜찮냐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저는 그 모습이었을 거, 그 모습이었어요. 제 손을 잡고 괜찮냐라고 하는데 막 모든 이 세상에 있던 기억들, 제가 이천십 년 십일월 이일 이전의 모든 기억들이 한 번에 들어오는 느낌. 저는 그게 이게, 어, 뭐 연속극, 그러니까 뭐 드라마나 아니면은 영화 같은 데서 기억이 막 돌아오는 장면을 되게 이쁘게 이제 묘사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기억이 한 번에 돌아오면 정말 눈물만 나요. 제가 어, 코마 상태로 이제 이, 삼 주가량 있었기 때문에 제가 움직일 수가 없더라고요. 아예 팔다리에 힘도 안 들어가요. 그런 상태에서 눈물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나오면서 모든 기억이 돌아왔어요. 근데 제가 이, 삼 주 안에 있었던 그 기억까지도 다시 돌아왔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한테 제가 이제 깨어나더라도 저는 반신불수가 될 수 있다라고 부모님께 전달을 이미 해놓은 상태였고, 어, 아니면은 뭐 제가 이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있을지 의문이다라는 표현을 썼다고 해요. 물론 저는 지금 반신불수도 아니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어, 이렇게 기적적으로 다시 태어난 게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이었습니다. 제가 이 제 이야기를 드리는 거는, 어, 단순히 이제 신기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정말 삶이라는 게 한 번에 사라질 수도 있고 다시 부여받을 수도 있고, 어, 조금 여러 가지의 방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엔젤님들이 삶을 사는 그런 이 시간, 이 순간 조금 소중한 시간이라는 거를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제 이천십 년 이제 십일월 이십삼일 이후에 모든 게 변했어요. 어, 제 가치관, 제 인생관, 저의 모든 게 이제 바뀌었죠. 바뀌고 나서 다시 이제 제 새 생명, 생명을 다시 이제 받고 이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늘 언제나 어, 나는 누구인가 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 내가 이 길을 가는 게 맞는가? 혹은 내 이 길이 어, 미래에 어떤 답을 내릴까? 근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 뭐 이제 오시는 상담, 상담 이제 받으시는 내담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미 정답은 다 알고 있어요. 정답은 다 알고 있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까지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정답이 회피할 대상인지 아니면 나아갈 대상인지를 헷갈려서 오시는 분들이 어, 굉장히 많았어요. 뭐 우울증이나 뭐 이제 뭐 모든 불안장애 이런 것들을 포함하지는 못해요. 다만 어, 어떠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내가 아는 내 기준에 대한 정답은 반드시 갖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어, 어떻게 이제 딱 확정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상담하시러 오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정답을 조금 수면 위로 올려드릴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바라고자 하는 그런 콘텐츠는 어, 엔젤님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콘텐츠예요. 어, 지금부터 이제 저는 콘텐츠를 어, 만들어서 이제 엔젤님들께 이제 보여드리고 같이 호흡하고 같이 이제 느낄 수 있고 어, 힐링할 수 있고 혹은 신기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한 콘텐츠를 어, 만들어 보자 이렇게 다짐을 하고 지금 방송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께서 의아해하시고 조금 어려운 그런 정답 찾기를 계속하고 계신다면 저와 함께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 어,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남들은 이제 저한테 영환이라고 하죠. 뭐 이제 귀신을 볼 수 있고 심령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졌다고 해서 영환이라고 하는데, 저는 감히 어, 기안이라는 표현을 조금 쓰고 싶긴 해요. 어, 이 기안이라는 거는 기운, 그러니까 기운을 볼 수 있다라고 정의를 할 수 있는데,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쉽게 설명해서 분위기 파악, 이것도 기운이거든요. 어, 어, 약간 섬뜩한 느낌이야. 아니면 어, 소름 돋아. 뭐, 어, 신기해. 뭐 이런 것도 다 기운을 느끼기 때문에 어, 저는 엔젤님들도 이 기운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물론 이제 남들보다 조금 더 이렇게 기운을 느낄 수 있게 해줌에 있어서는 저는 제 능력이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게시판에 업로드한 거와 같이 어, 구월 이십삼일 경이었어요. 구월 이십삼일 경이었는데 어, 이렇게 어, 저는 나만 보기 이렇게 카톡에 가끔 저장을 해놓거든요. 근데 어, 그날 이상하게 또 느껴, 그러니까 되게 제가 되게 불안할 때가 있어요. 불안할 때가 있으면은 카톡에다가 나만 보기로 해서 이제 남긴 말을 남겨놓거든요.
어, 그러니까 프로필 메시지, 네, 이거를 저는 써서 이제 저장을 하고 나만 보기로 해놓고 이제 보고 있는데, 어, 근데 너무 이제 이게 강한 거예요. 부정적인 느낌이 뭔가 큰 회오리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서, 어, 이렇게 방송을 켠 이유의 하나이기도 해요. 어, 엔젤님들께서 조금 감, 너무 감정에 이제 휘말리지 않고 뭔가 세상의 회오리 같은 것에 조금 휘말리지 않게, 어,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방송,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사실 뭐 무속인도 아니고 뭐 신을 받은 것도 아니고 뭐 그렇긴 뭐 이제 하지만, 어, 그런 느낌이 들 때마다 이상하게만큼 조금 맞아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근데 조금 더 강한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앞으로 이제, 어, 이걸 계기로 제가 콘텐츠를 계속 개발을 하고 엔젤분들과 호흡하면서 앞으로 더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조금 더 엄밀히 얘기를 하자면 이게 꼭 마치 연쇄 폭탄 같아요. 그러니까 감정의 싸움이, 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것처럼 뭔가 연쇄 폭발 같이 이제 만약에 A와 B가 싸우다가, 어, A가 주체하지 못하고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B한테 뭐라고 했는데 B가 누군가한테, 어, 얘기를 하고 갑자기 C가 개입하는 등 좀 일이 확장되는, 그렇게 안 좋은 기운들이 확장되는, 그래서 이제 제가 메시지를 드리는 이유는, 어, 이 긍정의 만약에 에너지로 만약에 이때 사용을 하신다면 A와 B가 좋은데 B가 C를 불러서 더 긍정의 힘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늦지 않게 메시지를 한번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알찬 그리고 힐링이 될 만한 컨텐츠로 거듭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카운셀러 네온 김용민입니다.